안녕하세요. 리믜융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신기한 점토 소개를 할 건데요. 일단은 자, 이렇게 신기한 점토가 있는데요. 이렇게 톡톡 빼야지 제가 잘 나오거든요. 진짜 냄새가 나는데 나긴 나는데 제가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샀고요. 우리 언니는 핑크색이고요. 이렇게 만질 때 네, 죄송합니다. 우리 엄마.
다시 액체괴물 만들.
응?
서게.
응?
어, 잠깐만.
응?
그 통 내 거잖아.
미안해. 나 이건 빌리면 안 돼?
알았어.
와. <laughs> 예.
이제 너만 액체괴물.
나가줘.
엥.
응?
아, 그냥 여기 있을게. 조용히 할게.
알았어. 나 이렇게. 네. 신기한 점토가 아니라 액체괴물이었습니다. 으이. 아, 냄새. 응? 응? 됐다, 됐다. 이거 액체괴물. 응. 네. 언니, 나 언니 건도 보여줘. 언니 무슨 색인지.
나?
우리 언니 거는,
이거 치워.
미안해. 우리 언니 거는 연두색? 초록색인가?
뭔데?
연두색입니다. 언니 여기. 아, 냄새 언니 것도 냄새. 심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심장 하트로.
심장!
왜?
심장을 왜 만들어?
근데 어떻게 만들어?
심장이 물렁물렁.
위장.
아, 위장도 그냥 이거 같다.
아, 못 만들겠다. 똥.
아, 물?
아, 언니한테 하는 거 아니야. 이거 안 되네.
아, 더러워.
그러면 바나나.
바나나인데 뭔데?
바나나.
바나나가 영어로 바나나.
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좀 할 말이 있어서. 네, 이렇게 노란색이었어요. 언니, 나 언니 건 빌려줘.
아, 정말 왜?
아니야, 빌려주지 마. 괜찮아. 이렇게 계속 놔두면은 근데 이거 신기한 점토도 될 수가 있는데요.
이미지잖아, 그럼.
이렇게 물렁물렁하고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신기한 점토가 될 것 같고요.
흐르지 않나?
흐르지. 그러면 신기한 점토, 아니 흐르는 점토. 왜 안 흘러 이거? 뽀비 뽀비. 응?
수인아, 너네 너무한 거 아니니?
잠시만요. 뽀뽀야. 말 안 하고 할게요.
마음이 편해서 그래? 우리 집이니까 마음이 편해서. 마음이 편하면 똥을 쌀 수가 있잖아. 마음이 불편하면
토마토 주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.
똥을 못 싸거든. 엄마는 나가서 똥을 못 싸.
왜? 네, 이상으로 액체괴물 소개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안녕.